오늘은 아침으로 이거 타마고산도 먹어볼 거예요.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사봤어요. 열두 시 반인데 준비를 다 마쳤고 오늘은 우메다 역에 가서 키티 티셔츠도 만들고 어, 돈가스도 먹고 타코야키도 먹고 카페도 갔다가 숙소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day one 때랑 똑같이 입어줬어요. 단벌 신사가 됐어. 나가보겠습니다.
ソフトクリーム、ソフトツイストっていうマクドナルドの商品があるんだけど、怒っちゃう。
음. 아, sorry.
おじちゃん怒っちゃうよ。ダメかな。
Sorry, sorry. 음, sorry.
どうしてもダメ。
아? 그,
ウォーアイニー、ウォーアイニーは中国だね。違うね。ごめんね。
음, ごめん.
ごめん、ごめん。じゃあ行く。
우메다 링크스에 가서 음, 키티 티셔츠를 만들 건데 방금 보니까 임시 휴업이라 돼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불안합니다. 유니클로 보이니까 그냥 가보겠습니다. 유니클로에 도착했습니다. 유니클로 임시 휴업한 거 맞나 봐요. 구글맵이 틀리지 않았네. 돈까스, 팔 층에 돈까스. 어, 돈까스 있다, 돈까스. 돈까스 집을 찾았습니다. 이런 느낌. 등심을 먹을 거예요. 이거 먹어야지. 짠, 저희 돈까스가 나왔습니다. 아, 맛있어 보인다. 음.
와우. 와우. 지하 일 층에 세븐일레븐을 왔어요. 카페라떼. 이제 제육버거. 아이스 라떼를 내리고 있어요. 음, 고소해. 딸기 모찌를 먹으러 갑니다. 힘들어. 힘들어. 맞네. 유명한 하브스에 왔어요. 와씨, 겨우 찾았다. 오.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짠! 간식 완성입니다.
우메다역이 백화점들이 엄청 모여있고 막 지하상가처럼 상점가도 있고 그 하나다코는 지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일 층이더라고요. 가는 길도 헤맸고 그리고 디저트들이 와가지고 별로 안 먹을 줄 알았는데 당고도 그렇고 타르트도 그렇고 생각보다 무거워서
생각보다 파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파를 부었는데도 요만큼이나 남았어요. 거의 두 배 분량을 주는데 <clears throat> 저희 타코야키가 되게 커가지고 보통 한국에서는 여덟 개 정도 먹는데 여기는 여섯 개를 먹어도 한 열 개 먹는 느낌? 불닭이랑 같이 먹기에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문어가 진짜 크고 막 문어즙 같이 나오고 완전 밀가루가 또 그렇다고 없지도 않아서 생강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생강이 엄청 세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휴족 시간을 사서 써봤는데 진짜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총 여섯 개를 붙이고 잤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다리가 하나도 안 아프고 뭔가 알배긴 것도 없고 너무 좋았어요.
디저트 먹으려고 포장해 왔습니다. 바로 앞에 패밀리마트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떡과 케이크들이 모인 자리입니다.
오늘 우메다역에서 간식들을 좀 사왔는데요. 얘는 하브스의 밀크 크레이프이고,
키르훼봉의 딸기 타르트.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잇신도 딸기 모찌, 안에 딸기가 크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키야스 소혼포의 당고, 당고 다섯 개짜리로 구입을 했고, 이제 오늘은 안에서 이렇게 디저트를 부셔보겠습니다. 우선은, 우선은 제일 부피가 작은 딸기 모찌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가격이 내렸는지 블로그에서는 육백이십 엔인가 그랬는데 제가 가니까 사백 몇십 엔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지? 잘못 찾아왔나 했는데 가격을 내린 것 같아요. 여수에서 딸기모찌를 진짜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딸기랑 모찌가 엄청 이렇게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만족. 그리고 <clears throat> 당고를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 이게 진짜 무겁네. 당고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 언니한테, 언니 일본 여행 갔을 때 편의점에서 당고 한 세 팩 사와달라고 막 그랬었거든요.
엄청 전통 있는 곳이고 거기서 바로바로 막 구워주거든요. 막 현지인들도 줄 서는 그런 맛집이길래
약간 탄 것처럼 보이지만 탄 맛은 생각보다 안 나요. 당고라는 것 자체가 한국인들한테는 되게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저는 완전 호.
뭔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되게 안 달아요. 담백한? 담백한 느낌? 편의점, 편의점 당고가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네 개나 남았으니까 아침으로 먹겠습니다. 음, 배불러. 당고랑 딸기모찌 둘 다 맛있는데 뭔가 찾느라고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고생한 거에 비해서는 그냥 쏘쏘하다. 그래도 만족. 다음은 키르훼봉의 딸기 타르트인데요. 이게 약간 이게 현지인들도 웨이팅할 정도로 막 엄청 인기가 많은 데인가 봐요. 근데 막 일본, 일본어를 못하는데 막 한국인인 걸 알지, 알지만 막 일본어로 샬라샬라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좀 당황스러웠어요.
사실 타르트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한국에서도 타르트를 거의 안 먹는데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봐야지. 짜라란.
짜라란. 음, 딸기향 엄청 나는데.
되게 길어요.
피스타치오는 왜 올라간 거지? 이게 타르트 하나에 만 천 원? 만 이천 원? 그렇거든요.
<clears throat> 뭔가 처음에는 딸기 향이 엄청 나다가 후반에는 그 치즈에 약간 마스카포네 치즈? 크림치즈인지 어떤 치즈 향이 이렇게 은은하게 엄청 퍼져요. 마지막에는 중간부터 마지막까지는 치즈 향이 이렇게 쫙 퍼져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뭔가 안 느끼하다라는 느낌이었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살짝 느끼하다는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맛있는 편인 것 같아요. 되게 맛있는, 그래도 꽤 맛있는 편인 것 같아요. 역시 타르트를 막 좋아하진 않아서 쏘쏘합니다. 맛있다. 그래도 맛있습니다. 타르트 좋아하면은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다다다다.
<clears throat> 다음은 밀크 크레이프 케이크. 타르트는 최애 메뉴가 아니지만 크레이프 케이크는 되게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지금 바나나랑 크림만 먹어가지고 키위, 아, 메론? 메론이랑 오렌지? 음. 지금 간식으로 타코야키랑 불닭 먹고 타르트, 케이크, 당고, 딸기모찌 이렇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유니클로 아까 못 가봤으니까 유니클로도 한번 가고, 그리고
배도 꺼트려야 돼서 그냥 이곳저곳 구경을 하려고요. 지금이 칠월 초인데 생각보다 저녁에는 걸을만 해서 덥긴 하지만 선풍기 이렇게 들고 하면 걸을만 해가지고 그냥 발길이 닿는 대로 좀 걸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나가볼게요.
오늘은 도톤보리 안 가려고 했는데 또 가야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니클로도 다녀왔고 어, 쇼핑도 다 해가지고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인 오코노미야끼 먹으러 다녀오겠습니다. 쿠로몬 시장 쪽에 있는 거여서 좀 많이 걸어야 되는데 많이 걸어야 되지만 한번 갔다 와보겠습니다.
제가 간 오코노미야키 집입니다.
좋게 봤을 때 호감장으로 갔을 때가 비호감보다는 낫지. 봤을 때가 도출됐을 때 결과가 훨씬 더 좋아.
어제 술을 마신 관계로 간에 좋은 영양제를 사봤어요. 아침부터 당이 폭발하는 아침 밥상입니다. 나가보겠습니다.